빌립보서 일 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부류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하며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을 사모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불의를 위하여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방함과 걱정함으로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으로 너희 불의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 나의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선한 지식과 모든 책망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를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또 진실함으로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과 성숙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두려워 복음 전파에 진지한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뢰함과 그 밖의 모든 설명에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장하기 위해 세우심 변죄하고 사랑으로 나아나 그들은 나의 매임 괴로움을 자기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럼 무엇이냐? 곧 치리하라 참으로 하나 모든 방도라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지 않으고라. 내가 간절한 기대와 소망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죽은 잔다의 세는 지키는 복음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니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너희를 열매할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으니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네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을 전파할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하리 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문을 쓰나 있으나 너희가 마음으로서 참 뜻으로 복음의 신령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아니하니 이 일을 듣고자 하노라. 이것이 그들에게 면모와 증거요 너에게도 그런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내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 이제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